인사는 자주 할수록 좋습니다. 앞뒤좌우로 다시 한번 인사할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도 이렇게 덕담을 나누지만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렇게 새해 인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덕담도 합니다. 새해는 더 건강하시고 사업도 번창하세요. 이렇게 덕담을 하며 지내는데요. 자, 이런 인사를 하는 것을 보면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지난날 풍성한 그런 만족감을 누리지 못하며 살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동안 만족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올해는 충만한 만족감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진정한 복이 뭡니까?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원합니다. 그리고 물질의 복을 원합니다. 자녀가 잘 되는 것 원합니다. 물론 이런 것도 필요하죠. 필요한데 이런 것들만이 성경에 나오는 복이라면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일 이유가 없죠. 근데 성경에 복이란 단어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복이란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복 중에요, 이처럼 건강의 복, 물질의 복, 자녀가 잘 되는 복, 이런 복은 불행하게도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복은 뭡니까? 우리가 찬양하잖아요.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복의 근원이 뭐라는 겁니까? 하나님 자체가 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죠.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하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복은 뭡니까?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늘 도와주시는 은혜, 이게 진짜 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복 있는 사람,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하느냐. 자, 오늘 본문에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특별히 12절 말씀 보세요. 12절 하반절 말씀 보니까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다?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그들은 누구를 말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건져내셔서 광야 40년을 지나오면서 이제 요단 동편까지 온 겁니다. 자, 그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다음에 여러분 이 광야 땅에 왔을 때 가장 먼저 주신 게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법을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법을 주시면서 너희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다. 그동안 애굽에 있을 때는 애굽 바로의 법을 따라 살았지만 이제는 애굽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라는 의미에서 율법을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우리 본문에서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라고 할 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어떤 행위를 잘한 것이기 때문에 이 복을 받은 자들이다라고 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행위와는 상관없이 그들이 무엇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자들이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죠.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신 아브라함의 자손들까지 언약의 축복을 주신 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아닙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복의 근원 되신 분이시고 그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과 언약을 맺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관계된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날은 어떤 자들이 복을 받은 자들임을 알게 됩니까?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바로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 믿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잖아요. 우리는 누구랑 하나님과 어떤 언약을 맺었습니까? 십자가 언약을 맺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믿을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성령에 감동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마음의 문을 열 마음을 품게 되었고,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마음의 문을 열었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거죠. 우리가 예수 믿게 되었고, 우리가 회개하게 되었고, 우리가 회개할 때 주님이 십자가 보혈로 우리 원죄가 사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언약을 맺어주신 복 받은 자로, 복 있는 자로 지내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감사한 것은 우리가 예수 믿는 순간부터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잖아요. 성령께서 임하셔서 한 번 임한 성령은요, 우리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아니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복을 이미 받은 사람들입니다. 복을 이미 입은 사람들이에요. 복이 있는 사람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는 단순히 그냥 건강하시고, 단순히 그냥 돈도 많이 벌고, 단순히 그냥 자녀들이 앞날에 축복이 있고 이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복이 풍성히 임하길 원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으로 통치해 주시는 은혜가 날마다 풍성하게 임하길 원합니다. 이게 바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하는 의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날마다 삶 가운데 매 순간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늘 다스려 주시는 그런 축복이 풍성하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해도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공중 권세 잡은 사단은 세월이 흐를수록 너무나 교묘한 방법으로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삶을 어떤 삶이라고 합니까? 에베소서 보면 영적 전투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무엇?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사단과의 치열한 영적 전투에서 늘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영적 갑옷을 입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데 우리가 복잡하게 이렇게 이야기할 거 없습니다. 간단하게 뭡니까? 바로 주님께서 바라보실 때 복 있는 자답게 살아가는 거거든요. 복을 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게 이게 바로 승리의 비결이거든요. 이처럼 믿음으로 살아갈 때 주님께서 대신 싸워주시기 때문에 바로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이 바라보실 때 복받은 자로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 말씀이거든요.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서 어떤 존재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라. 모르는 사람이 없죠. 다 알죠. 그죠? 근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어떤 겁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오직 하나님께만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주님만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를 두렵게 하는 그런 존재가 우리 앞을 가로막는다 그럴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왜? 그 너머에 위대하신 주님이 계시고 주님께서 친히 통치하고 계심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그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며 주님만을 두려워하는 것. 주님만을 두려워하게 되면 다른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자, 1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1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은 요단 동편에 있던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왕 옥을 무찌르고 이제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까지 온 가운데 있습니다. 이제 저 멀리 여리고 평지가 보이는 거예요. 여리고 평지 앞에는 뭐가 있습니까? 요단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겠죠. 자, 요단강 너머에 드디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보이는 거예요. 거기까지 온 겁니다. 이게 바로 요단 동편 모압 평지까지 오게 된 거거든요. 가나안 정복을 목전에 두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모압 평지까지 딱 와봤는데 여러분, 거기가 빈 땅이었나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데 애써 왔는데 그동안 아모리 족속과 치열한 전투를 벌였잖아요. 너무 힘들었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는 좀 힘들지 않는 삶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또 와보니까 누가 기다리고 있어요? 떡하니 모압왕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십볼의 아들 모압왕 발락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자, 뿐만 아니라 미디안 백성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에 이 모압의 군사들도 인구가 어마어마했거든요. 거기다가 미디안 백성들도 너무너무 많은 인원수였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가 누구를 두려워하고 있었습니까? 모압왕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리를 보면서 오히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했던 이유가 2절 말씀에서 나오는데요. 2절을 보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모압 왕이 두려워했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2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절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너무나 많게 느껴졌기 때문에 두려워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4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미디안 장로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면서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우르르 몰려와가지고 소가 밭의 풀을 뜯어먹은 같이 자기들 사방에 있는 것들을 다 뜯어먹을 것이 분명하니까 힘을 합치자, 연합군을 형성하자라고 한 거예요. 미디안과 연합해서 대항하려고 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모압왕 발락은요, 이 두려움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미디안과 연합군을 형성해도 어떻게 되겠어? 라는 마음이 든 거예요. 아직도 부족하게 느껴졌던 겁니다. 그래서 불안해서 5절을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기 신하들을 누구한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보내는 거죠. 이 발람에게 보내서 당시 유명한 복술가가 바로 발람이었거든요. 이 발람을 불러오게 합니다.
여러분, 모압 왕이 왜 발람을 불러오게 했을까요? 6절을 보세요. 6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군대보다 너무나 너무나 강하게 느껴졌기 때문에 어떤 신적인 존재를 이용하려고 했던 것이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군사력으로는 이길 수 없을 것 같이 느껴진 겁니다. 그래서 점술가였던 이 발람을 불러가지고 이스라엘에게 저주하게 해가지고 이 우상신의 힘을 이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러가게 하려고 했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다고 해도 문제가 아예 없을 수는 없구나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되거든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모압 평지까지 온 겁니다. 그런데 막상 요단강이 내려다 보이는 이 모압 평지까지 왔지만 빈 땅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을 대적하는 무리들이 떡하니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모압 왕을 앞세운 모압의 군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디안 장로들을 앞세운 미디안 군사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분들을 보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 대로 나아갑니다. 어떤 결정을 내릴 때 하나님께 기도해서 결정을 내리고 어떤 일을 행합니다. 근데 그 일을 행할 때 하는 족족 막힘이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길을 걸어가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형통하게 길을 쫙 뚫어주셔야 될 것처럼 보이는데 믿음으로 하려고 하는데 할 때마다 자꾸 어려움이 있는 겁니다. 가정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녀들이 반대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의 이웃들이 가로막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우환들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막힘이 있을 때 기도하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어떤 생각을 합니까? 내가 분명히 기도하면서 결정한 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 있을 거라고 믿고 내가 이 일을 행하는데 이렇게 자꾸 갈 때마다 막힘 있는 것을 보니까 기도 응답을 잘못 받았나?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라고 하면서 주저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 응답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알려주십니다. 그 길을 걸어갈 때 막힘이 없이 쫙 뚫린 길로만 인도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는 곳곳마다 문제들이 있습니다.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훼방꾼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고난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 고난들을 믿음으로 뚫고 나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믿음을 어떻게 하려고? 우리 믿음을 더 성장시키려고 그렇게 한 거예요. 우리 믿음을 더 단단하게 하려고 그렇게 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모압 왕 그리고 미디안 이 장로들이 데리고 온 이 연합군들 있지 않습니까? 이들과 싸움을 통해서 그들은 어떤 믿음의 단련을 할 수 있었을까요? 이렇게 요단강을 건너면 요단강 건너에도 빈 땅이 아니었잖아요. 가나안 땅에도. 가나안의 일곱 족속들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너무너무나 강대한 그런 민족들 아닙니까? 그들과 싸움을 앞두고 미리 주님께서 예행 연습을 시켜주시는 것이 바로 요단 동편의 싸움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한 해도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마다 우리 앞을 가로막는, 우리 믿음을 가로막는 그런 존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움을 주는 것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요, 고난이 찾아올 때마다 주 앞에 나와서 그리고 저한테 전화해서 목사님 큰일 났어요. 어떻게 하면 좋아 하면서 두려워 떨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잖아요. 그러면 주님께서 동행하시는 겁니다. 주님이 앞서가시는 겁니다. 주님이 앞서가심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우리를 두렵게 하는 그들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할 것이 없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기도하고 결정하고 기도하고 선택하고 행하는 일들을 행함에 있어서 어떠한 대적들이 어떤 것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는다 그럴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아가잖아요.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과만 보조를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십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데 주님께서 앞서가시면서, 목자 돼서 앞서가시면서요, 주님이 손에 뭘 들고 계세요? 선한 목자라 손에 뭐 들고 계세요? 지팡이와 막대기를 들고 계시는데, 여러분 시편 23편에 나오는 이 지팡이와 막대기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이 지팡이는 우리에게 정말 축복의 말씀, 그리고 막대기는 뭘까요? 막대기는 엉뚱한 길로 갈 때 내려치는 거죠. 못 가게. 우리를 징계를 경고하는 말씀도 주시거든요. 자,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성경 말씀을 지금도 계속 통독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 말씀을 통독할 때마다 여러분 요즘 이사야 말씀 보면은 우리를 섬찟하게 하는 말씀도 있잖아요. 근데 어떤 구절을 보니까 우리에게 너무나 위로가 되는 말씀도 있죠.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에서 평강으로 지키나니, 엊그제 말씀 아닙니까? 그 말씀은 우리가 참 위로가 돼요. 근데 어떤 말씀 보면 우리 주님께서 회초리를 치시는 말씀도 있단 말이에요. 이처럼 주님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 되신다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이끄실 때 주님과만 보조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통독하고 아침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지내는 거거든요. 그날 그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정도까지 우리가 걸어가면 돼요. 또 다음 날은 주님께서 또 인도하실 때까지 그 걸음을 따라서 주님이 한 걸음 걸으면 우리가 한 걸음 걸어가고, 두 걸음 하면 두 걸음 걸어가고, 주님과 보조를 맞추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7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자, 7절을 보니까 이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발람에게 갈 때 여러분 빈손으로 갑니까? 뭘 들고 가요? 복채를 들고 갔대. 여러분 복채가 뭡니까? 복채가 뭐예요? 점쟁이한테 갈 때 점쳐주는 대가로 주는 게 복채 아닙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이 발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해도 어떤 자였음을 알게 됩니까?
아, 거짓 선지자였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죠. 자, 손에 복채를 가지고 발람에게 가서 모압 왕 발락의 말을 전합니다. 자, 이에 8절에 보니까 발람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보세요. 밤사이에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이르신 대로 알려주겠다고 하면서 이 모압 귀족들에게 하룻밤을 좀 머물러면서 기다려달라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실한 종 아닌가? 그러다가 나중에 이렇게 변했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민수기를 포함해서 신구약 성경 전체를 보면요, 이 발람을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표현한 곳이 없어요. 예수님도 그렇고 심지어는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발람은 어떤 자다? 거짓 선지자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다고 해도 하나님의 종이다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구나 라는 겁니다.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가 이걸 보지 말고 그 사람이 살아가는 삶을 보라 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뭐라고 합니까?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라고 하면서 뭐라고 해요? 그들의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 라는 거죠. 무슨 얘기예요? 그 사람이 호리는 말을 듣고 따라가지 말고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이것을 보라는 겁니다. 발람을 통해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는 거거든요. 자, 9절에서 12절 말씀도 보니까 하나님은 발람에게 뭐라고 합니까? 발락의 사신들과 함께 가지 말라고 하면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자들이기 때문에 함께 가서 저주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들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들이다. 내 편이니까 건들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발람은 어떻게 합니까? 거짓 선지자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하십니까? 그들과 따라가지 말라. 그들은 복 받은 자들이다라고 하거든요. 자, 그런데 뒤에 건 딱 잘라버리고 앞에 것만 얘기하죠. 그들을 따라가지 말라라고 했다라고. 정말 중요한 건 뭡니까? 그들은 복 받은 자들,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중요한 말씀은 싹 잘라버리고 앞에 것만 편집해가지고 딱 전합니다. 이게 바로 거짓 선지자의 특징이라는 것이죠. 자, 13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단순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만 하죠. 자, 이에 15절을 보세요. 15절 보니까 이 모압 왕 발락의 사신들은요, 왕에게 가서 어떤 보고를 합니까? 발람이 오기를 거절했다고만 왕에게 보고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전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복을 주거나 저주를 내리는 것은요, 용한 점쟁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새해가 되니까 뭐 토정 비결을 보기도 하고 또 점쟁이한테 가서 올해 점괘를 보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분 누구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올 한해 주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돼요? 예배 드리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오면 되는 겁니다. 특별히 12절 말씀 다시 보니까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뭐라고 했다고요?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을 받은 자들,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자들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는 백성들이다. 자, 그러니까 그들에게 저주해봐야 소용이 없다. 왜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들은요, 저주를 해봐야 그 저주가 그들에게 임합니까? 하나님이 이미 복을 주시는 자들인데 그 저주가 그들에게 임할 리가 없죠. 만약에 저주하잖아요? 그러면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저주가 임할 조건이 안 돼요. 왜? 주님이 함께 하시는 자들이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입으로 일단 뱉어낸 거라면 저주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는 게 그들에게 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게 되돌아와서 누구한테? 그 저주를 퍼부은 자에게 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가지 말라. 그들에게 저주해봐야 소용이 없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복을 이미 준 자들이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자체가 진짜 복이고 진짜 복이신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는 삶이 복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다가 고난을 만났을 때 흔들릴 때도 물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복이 있는 사람들, 복 받은 사람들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내주하시기 때문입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주님께서 늘 동행하시는 삶을 예수 믿는 우리가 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자들이다? 이미 복을 받은 자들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주님께서 늘 함께 해주심에 감사하면서 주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고요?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주님과 보조를 맞추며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말씀 그대로 전하며 사는 겁니다. 주님께서 말씀을 주신 것이 있는데 어떤 말씀은 전하고 어떤 말씀을 빼버리고 이렇게 하지 말고 주님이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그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복 있는 자라고 하시는 축복받은 자의 삶이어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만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보면 15절부터 보면 이 내용인데요. 자, 15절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이 발락 왕은요, 사신들이 발람을 초청하는 것이 실패하자 어떻게 합니까? 포기하지 않죠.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냅니다. 누구한테? 발람에게 보냅니다. 자, 16절 하반절을 보니까요. 이 발락은 발람에게 어떻게 합니까? 아무런 거리낌도 없이 자기한테 오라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17절에 보니까요. 발람을 유혹하기 위해서 뭘 준비합니까? 정말 대단한 것들을 준비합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 사람들이 다 부러워하는 것들을 다 준비합니다. 자, 17절 말씀 보세요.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이것까지 준대요. 금은보화만 주는 것이 아니라 고관대작의 자리까지 준다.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이 정도는요 어떤 자리라는 겁니까? 왕의 자리를 줄 수는 없다는, 자기가 왕인데 왕 바로 밑에 총리 대신에 자리까지 주겠다. 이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이게 바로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이런 의미거든요. 자, 그 다음에 보세요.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니 시행하리라. 무슨 얘기야? 오늘날로 말하면 백지수표를 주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백지수표가 뭐죠? 백지수표가 뭐예요? 내가 쓰는 대로 다 주는 거 백지수표 아닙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유혹이죠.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를 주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을 원하는지 말만 하면 말하는 것들 다 주겠다라는 겁니다. 결국 발람이 이 발락의 제안을 어떻게 합니까? 거부하지 못하죠. 그래서 이 발락의 제안을 수락합니다. 물론 18절 말씀만 보면 발람이 은금에 관심이 없는 그런 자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요, 발락의 제안에 마음이 솔깃한 겁니다. 발람은 하나님의 뜻보다 이 발락이 제시하는 부귀영화에 더 관심을 두는 자였어요. 그래서 거짓 선지자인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세상이 주는 것에 관심을 기울인다면 그 사람은 어떤 자예요? 거짓 선지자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오늘 본문에 다시 보니까요, 다시 발락이 보낸 귀족들을 자신의 집에 머물게 하면서 기다리게 합니다. 다시 한번 기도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면요, 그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처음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 그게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뜻이 내 마음에 들지 않아. 또 기도해봐요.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기도해봐요. 하나님이 정말 원하지 않는 거거든요. 그것은 거짓 선지자들이나 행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근데 발람이 정확하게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그들을 따라가지 말라. 네가 저주하려고 하는 자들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들이니까 갈 필요 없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말씀이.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안 가는 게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근데 또 한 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발락이 제시한 것에 마음이 뺏긴 거예요. 부귀영화뿐만 아니라 야, 고관대작의 자리까지 준다고 하는데 마음이 흔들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보다 뭐에 더 관심 있는 거예요? 세상이 주는 것에 관심을 기울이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기도해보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어요. 근데 20절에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합니까? 20절 말씀 보세요. 일어나 함께 가라 라고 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무슨 얘기예요? 저주하지 말라. 그들은 복받은 자들이니까. 이 말씀을 하는 거죠. 여러분, 발람의 마음에는요, 이미 욕심의 씨앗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려보자고 한 겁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정확하게 보시고 그럼 한번 가봐라 라고 내버려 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로마서 1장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간과하시는 그런 모습이 나오잖아요. 하나님께서 간과가 뭡니까? 간과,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속 경고하십니다. 그것이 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길을 가는 걸 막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고집하면 우리가 죄를 범하는 길로 가잖아요. 이런 일을 한다고 지옥 간다는 말씀이 성경에 어디 있냐라고 하면서 계속 죄를 범하는 길로 가요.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내버려 두신다는 거죠. 이게 바로 간과거든요. 그러면 사람은요, 계속해서 하나님께 내버려 두시니까 좋아라 하면서 계속 그 길로 갑니다. 그 길 끝에는 뭡니까? 멸망이라는 거죠. 이게 바로 로마서 1장의 말씀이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발람이 계속해서 고집하면서 하나님의 뜻보다 세상이 주는 것에 유혹에 넘어가가지고 계속 그 길로 걸어가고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보신 거예요. 내버려 두신 거예요. 내버려 두신 거예요. 한번 가봐라. 이렇게 한 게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거죠. 이게 바로 20절 말씀, 일어나 함께 가라. 이 말씀이 바로 그런 의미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압왕 발락과 발락이 보낸 사신들은요, 영적으로 보면 어떤 자들이에요? 영적으로 보면 사탄 마귀입니다. 사탄 마귀. 이 모압왕 발락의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도록 너무나 다양한 것으로 미혹하잖아요. 한 번 대시해보고 안 되니까 포기합니까? 포기를 안 해요. 계속 이렇게 치고 들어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발람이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을 이 발락 왕이 보낸 사신들에게 전할 때 이 말씀을 정확하게 전하지 않고 중간에 딱 잘라 편집해가지고 한 부분만, 자기한테 유리한 부분만 딱 전하는 것을 마귀가 다 보지 않았겠습니까? 마귀가 보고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어라? 말씀대로 살지 않네. 이 말씀대로 바르게 전하지 않네. 이 말씀을 딱 편집하고 이것만 하네. 사단 마귀가 정확하게 파악해가지고 이 발락 왕이 보낸 사신들과 이 발락 왕을 통해서 계속 미혹한 겁니다. 언제까지요? 넘어질 때까지 미혹한 거예요. 넘어질 때까지 발람을 미혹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한 해 동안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온전한 믿음으로 살려고 하지 않고 그냥 적당하게 좋은 거 아닌가? 맨날 교회에서 사는 것보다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도 주일 오전만 예배 드리면 주일 성수한 거 아닌가라고 하면서 그냥 내 마음대로 나머지 시간에 내 생각대로 살아간다면 누가 볼까요? 주님이 보시기도 하지만 누가 또 봐요? 영적 존재인 사단 마귀도 보는 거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도 요거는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요거는 내가 부담스러우니까 이건 말고 그러잖아요. 사단 마귀가 정확하게 간파하고 포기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우리를 수많은 것을 가지고 유혹하고 미혹하고 우리를 꼬드긴단 말이에요. 결국은 넘어지게 하고야 마는 존재가 바로 사단 마귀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길은 무엇임을 알게 됩니까? 무엇임을 알게 돼요? 주님의 말씀이라면 말씀 그대로 전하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이라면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어떤 것은 순종하고 어떤 것은 말고, 이것이 사단 마귀가 계속 유혹해 올 수밖에 없도록 가는 거. 그러니까 책임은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우리한테 있는 겁니다. 우리 하기 나름이라고요. 우리 하기 나름. 여러분, 2020년 한 해 동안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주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이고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게 무엇이고 분별하는 것이 바로 영적 분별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오해를 해요. 착각을 합니다. 아, 이 사람이 귀신 들린 자인가 아닌가? 이것을 분별하는 것이 영적 분별력이 아닌가? 물론 그것도 영적 분별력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주길 원하시는 영적 분별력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파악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분명히 알고 우리가 그 길로 행하는 것. 이게 바로 영적 분별력이라고요. 그렇게 할 때 사단 마귀가 공격할 틈을 안 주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 마귀에게 틈을 보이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해가 밝을 때마다 많은 분들이 새해 덕담을 나누면서 이 세상의 복을 받기를 원하는 세상에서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저희들과 늘 함께 하시는 복을 이미 주셔서 누리고 있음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진정한 복은 저들이 예수 믿는 순간부터 복의 근원 되신 성령 하나님께서 저들의 심령에 오셔서 저희들과 함께 거하시면서 떠나지도 않고 저희를 버리지도 않으신다는 것임을 알았사오니 이 복을 누리며 이웃들에게 이 복을 전하며 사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이런 참된 복을 받고 이 복 있는 자들로서 이제는 이 세상의 어떠한 존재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늘 말씀을 통해서 이끄시는 대로 주님과 온전히 보조를 맞추며 믿음의 길을 걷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 기도할 때마다 주시는 바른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만을 바르게 분별하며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2026년 한 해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